아이고, 애터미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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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다. 정말 대단해요. 애터미 정말, 아이고 회장님 너무 대단해요. 애터미 사랑스러워요. 키스 한번 할까요?
그렇죠. 아, 그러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
나 인형이라서 그래요, 회장님.
우리 애터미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할까요?
어, 살리는 곳이야.
아,
우리 지금 지구촌 곳곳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우리 애터미가 살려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살리는 곳이지. 안 그렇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아이고, 우리 회장님 얼굴 딱 보니까요, 우리 어린이를 참 사랑하실 것 같아.
얼굴 딱 보면은 어떻게 해요?
쓰여 있어. 천진난만하시고 순진하시고 개구쟁이도 있어 거기. <laughs> 모자는 꼭 쓰고 다니세요. <laughs> 광채가 나요. <laughs>
네, 우리 회장님께서 천 명의 어린아이를 살리고 계세요.
진짜요? 좀 줄여도 될 텐데. <laughs> 아유, 사장님, 우리 회장님도 사셔야죠. 월급을 더 올려달라고 하세요. <laughs> 어떻게 그 많은 일을 하세요, 세상에. 제가요, 강의를 들었는데요.
우리 회장님 강의를 들으셨어요?
어, 눈물이 났어.
어떤 강의? 뭐 어떤 강의 하시던가요?
못 먹어서 먹지 못해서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고 하시면서 가슴을 잡고 목이 내어가지고, 아유, 울지 마세요, 울지 마세요. 어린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건 뭐예요? 이거
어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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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원 카드.
마이크 대고 하세요.
제 아이들 여기 천 명의 카드가 여기 있습니다.
아유,
예.
좀 길게 하세요. 맨날 길게 하시더니 오늘은 왜 짧게 하세요?
깡여사가 다 하잖아.
<laughs> 평소에 좀 짧게 하세요.
잠깐만,
오늘은 좀 길게 하시고.
잠깐만, 네, 아깡 여사님
인형이라서 그래요. <laughs> 우리 회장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
우리 회장님께 박수 한번 주셔.
네,
감사합니다.
예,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 가세요.
생명을 살리는 일은요, 다른 사람도 살리는 일이기도 하지만 나 자신을 살리는 길 아니겠어요? 돈을 받은 저 어린 생명이 나중에 두고 보세요. 당신들을 살릴 일이 있을 거야.
어? 언젠가는 당신들하고 연관되어 있는 그 사람 중에 한 명은 살릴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함께 해주세요. 예? 외식 한번 줄이고, 예? 배달 음식 한번 끊고, 커피는 왜 그렇게 천하시냐? 자, 조금씩 마시고,
네, 제, 예, 아까 회장님
좀 도와주세요. 회장님, 나 같은 인형도 합니다.
얼마 하는데?
묻지 마세요. 나 같은 인형도 하는데 인간들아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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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회장님, 나 같은 인형도 하는데 다 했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.
힘내세요. 아자아자아자, 행복하세요.